연대는 지난달 십이월 십칠일 날 국회의원회관 대강당에서 무려 이천여 명, 이천여 명의 책임당원들이 모여서 발족을 하였습니다. 그때 그 발족식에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참여, 참석하셨을 거라 제가 생각되는데 그날의 그 열기가 지금도 느껴집니다. 좌석이 꽉 찼고 복도도 꽉 찼고 복도 넘쳐서 바깥까지 넘쳤습니다. 사람들이. 사실 국회의원 회관 대강당에서 여태까지 역, 여태까지 행사를 해본 역사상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그렇게 많은 책임당원들이 모였던 그런 행사는 그날이 처음이었습니다. 바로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이 역사를 만드신, 역사를 만드신 영웅들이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박수 한번 합시다. 다들 아시다시피 그날 우리가 여러 가지 결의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알기 쉽게 첫 번째 한 결의가 뭐였냐? 이제는 더 이상 당비만 내는, 돈만 내는 거수기 역할을 하는 그런 이름뿐인 책임당원 안 하겠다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책임감이 있는 책임당원으로 다시 태어나서 우리 당을 우리가 책임지고 우리 당이 바로 되도록 우리가 바로 이끌어가겠다. 그리고 우리의 지도자는, 우리의 당대표는, 그리고 최고위원은 우리 손으로 바로 뽑겠다 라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책연대가 발족한 이후로 무려 한 달여가 더 지났습니다. 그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여러 가지 주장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 전당대회에서 뽑힐, 이번 전당대회에서 뽑힐 당 지도부는 책임 당원들에 의해서만 뽑혀야 된다고 발족을 하면서부터 주장을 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벌어졌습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날 바로 당원 당규가 개혁되면서 이번 삼팔 전당대회부터는 모든 당 지도부를 책임 당원에 한해서 뽑겠다고 결정이 되었습니다. 누가 그런 일을 만들었습니까? 바로 우리들! 우리들이 그런 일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역사는 또 흘렀습니다. 무슨 일을 우리가 벌이고 있느냐? 이제는 당대표 선거 과정을 투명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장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주장이 무엇입니까? 바로 맞습니다.
선관위에 맡기지 말자.
맞습니다.
당대표, 당 지도부 선은 우리 당 내부에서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 절대 외부에 맡겨선, 특히 모든 사람들의 의심을 받고 있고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에서 무려 백이십일 개 지역구에서 우리 후보들이 선거 무효 소송을 갖다가 벌이고 있는 그 우리의 적인 중앙선관위한테는 절대 절대 맡길 수 없다고 하는 주장을 갖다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아직 이것이 결정이 되지 않았지만 우리의 주장이 관철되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난주, 지난주 다 여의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우리 동지들이 다 그 국회 앞에서 그리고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계속 시위를 벌이고 계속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절대 중앙선관위에 맡길 수 없다. 그걸 위해서 시위를 계속하고 앞으로 다가오는 이번 주에도 계속 시위를 할 계획입니다. 혹시 시간이 나신다면 같이 참여해 주시길 갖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어제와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전국에서 전국 십칠 개 광역시도에서 모든 지역 조직이 출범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북 대구를 비롯해서 세 개 지역에서 출범식을 가졌고 오늘, 오늘 아침 인천 열 시, 인천에서 열 시에 출범식을 가졌고 두 시에 서울에서 출범식 그리고 세 시에 경기도에서 출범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해서 전국 십칠 개 시도에서 모든 조직이 출범식을 갖다 마치게 되고 이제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건 제가 다음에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그 임명장 수여식을 하겠습니다. 임명장 수여식을 해야 되는데 여기 오신 모든 분들한테 사실 임명장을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시간 관계상 제가 딱 여섯 장의 임명장만 지금 준비를 했고 그 나머지는 제가 전자임명장으로 모든 분한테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재창 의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정해건 권역본부장님, 임명장 성명 정해건 귀하를 자유대한민국 수호를 위한 국민의힘 책임당원 전국연대 경기도 동부권역본부장으로 임명함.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일 전국 국책연대 전국의장 이재창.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 원장님 임명장 성명 이동진 귀하를 자유대한민국 수호를 위한 국민의힘 책임당원 전국연대 경기도 동부권역 부본부장으로 임명함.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일 의장 이재창.